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샬롬, 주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하늘의 은혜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카리포스 미니스트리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골로새서 3장 15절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옛사람으로는 우리가 상황과 환경에 어려운 시간에 불평불만으로 가득하여 감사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를 위하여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새로운 피조물, 그 생명 안에 항상 감사하며 항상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삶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시간 하늘에서 내려온 선물이신 귀한 예수님의 탄생을 또 축하하며 이 시간 빛이신 주님 그리고 빛의 생명 우리라는 새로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태초에 계셨던 빛이신 주님 이 땅에 첫 생명으로 오시었네.
무한한 사랑 죄악을 없애려 스스로 제물이 되셨네. 그 사랑은 빛, 영광의 빛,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빛, 빛의 탄생은 마른 어둠에서 빛으로, 죽음에서 빛의 생명으로. 나는 이제 주님의 탄생으로 어둠에 거하지 않아. 나는 이제 빛의 일하심으로 인해 기뻐 춤추며 찬양해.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죽어야 할 마땅할 죄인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가득한 자로, 항상 감사하는 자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로 살게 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빛으로 이 땅 오신 예수라는 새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내셨네.
그분의 순종함으로 그분의 승리함으로 세상 다시 빛나게 한 빛에 감사해.
땅에 열매 맺는 자,
영혼을 추수하는 자, 내가 전하는 복음 구원하는 능력이 있네. 빛으로 이 땅 오신 예수 그 피로 우리 구원받고 승리하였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영광 거룩 그 영통 부요 거짓 승리 자유 권세 빛과 생명 되신 분이 나셨다. 찬양 찬양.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아버지 앞에 기도하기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어둠 가운데 빛으로 오셔서 아버지 춥고 외롭고 아파하는 나의 영혼에 빛이 되시고 우리의 마음을 환하게 비춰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제 원망하고 미워하고 어둠 가운데 있던 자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그분의 생명으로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사랑하며 교제하며 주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빛의 생명으로 살게 하신 주님 찬양하고 주님 사랑합니다. 아버지, 이 땅에 주님의 나심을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